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정보 드리고 있는 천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실 코인은 앵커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앵커 오늘 고가는 삼십오 원이고요. 저가는 삼십사 원입니다. 지금 시간 삼십사 점 구 원으로 지금은 약 보합권에서 조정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앵커 계속 우상향 나와주고 있다가 십팔 일이었죠. 이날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바로 조정 나오는 모습이고요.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이 자리가 올해 유월, 칠월, 팔월에 있었던 매물대 구간이고요. 지금 여름에 있었던 거래량만큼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로 이 물량을 소화해서 조정이 끝난다면 오십 원대까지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오십 원까지 충분히 급등 흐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오십 원이면 거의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거둘 수가 있고요. 위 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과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문자대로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 아직 위 번호로 문자 안 주신 분들 문자 주시면 이 앵커 코인 매수 타점 나올 때 같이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을 보시게 되면요, 불장과 비교했을 때 아직은 바닥 자리이고요. 지금 들어가시더라도 크게 물리지는 않는 자리입니다. 지금 앵커 시총을 보게 되면은 삼천억 원으로 아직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벼운 코인이고 세력들도 쉽게 급등시킬 수가 있는 코인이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들이 옥석 가리기 형태로 선별적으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비트코인이 오천만 원을 터치하면서 오천만 원 이 라인을 계속 두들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이 기대감 때문에 기관들도 매수에 나서면서 비트코인 오천만 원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금리 인하가 예상되고요. 그리고 또 반감기가 있습니다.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또 산타랠리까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반감기 때마다 비트코인은 항상 불장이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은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고요. 이렇게 비트코인 캔들이 이 이평선과 만나야지 좀 더 안정적인 차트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캔들과 단기 이평선의 간격은 많이 좁아졌어요. 여기서 많이 좁아졌습니다. 근데 이 장기 이평선과의 간격이 지금은 너무 넓습니다. 그리고 이 캔들이 조정을 받다가 이 장기 이평선을 만나러 갈 수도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은 그러겠죠. 아, 코인 사기였네. 아, 코인 끝났네. 그거는 비트코인의 변동성과 모멘텀을 몰라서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코인은요, 계속 올-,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지 않아요. 일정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데 이럴 때 개미털기 구간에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큰 조정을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비트코인이 캔들과 이평의 간격이 좁아지면서 약간의 조정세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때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하나둘씩 치고 올라옵니다. 아직 알트코인들이 지금 바닥에서 선별적으로 꿈틀거리고 있단 말이에요. 코인이 이렇게 횡보할 때 바닥에서 급등하기 전에 알트코인들을 미리 선점해서 오를 때 수익 챙기고 이 수익금 가지고 다시 바닥에 있는 코인 들어가서 다시 오를 때 수익 챙기고, 이렇게 회전율이 빨라야지 여러분들 시드, 여러분들 투자금들이 금방금방 늘어납니다. 지금 여러가지 이유로 불장이 오면서 모든 코인이 우상향 하겠지만 언제까지 여러분들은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빨리 오를 만한 코인 분석해서 시그널 뜨면, 이렇게 매매 타점 나오면 들어가서 빨리 수익 보고, 다시 급등하기 전에 바닥에 있는 코인 들어가서 매수해서 다시 수익 보고, 이렇게 회전율이 빨라야지 비트코인 일억 가는 시대에 여러분들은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이 거의 다 올라서 어느 정도 수익 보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비중 늘리러 매매 타점 보고 있습니다. 이 앵커도 마찬가지고요. 같이 매매에 동참하실 분들은 위 번호로 공일공 팔일이공 삼삼이일로 숫자 칠 번과 함께 앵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매매 문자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앵커 지금 매수 진입하셔도 괜찮은 가격이고 불장에는 이백 원 중후반까지 갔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 거의 일곱 배가 넘는 수익입니다. 물론 조심하셔야겠지만 불장과 비교했을 때 아직은 바닥이기 때문에 매수하셔도 되시고 저희와 함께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팀으로 같이 코인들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 앵커 관련해서 분석 다 마쳤고 이 정보를 토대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저에게 문자 주시면 이 앵커 분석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요, 세력들의 예상되는 매집 단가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에 관한 시나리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매집하고 있는 코인, 그리고 저희가 매집했었던 코인 정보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이공 삼삼이일로 숫자 칠 번과 함께 앵커라고 적어주시면, 문자 보내주시면 이 자료집 확인되는 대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문자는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 저희가 같이 매매하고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아크 한번 볼까요? 구월 팔일 오백 원 이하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까지 드렸습니다. 자, 매수 금액 얼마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차트를 보면 구월 팔일에 오백 원 이하에서 매수해 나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일 차 목표가 육백 원, 육백오십 원, 칠백 원. 지금은 더 가는 모습이기는 한데 미련 없이 다음 후속 코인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주일 만에 푸근하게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모습입니다. 자기가 물린 코인이 있어서 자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도 자기가 보유하신 코인이나 물리신 코인들 평단 비중 알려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대응 전략 짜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자, 상담할 때 일절 상담비나 회비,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저희 답변과 상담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성장할 수 있게 채널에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역시 상승할 코인 이렇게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루에 한 코인 내지 두 코인 정도 매일 같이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최소 십 퍼센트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최대한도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로 그날그날 수급이 몰리거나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코인들로 보고 있고, 나는 빠른 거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빠른 시일 내로 슈팅 나올 수 있는 이런 아크코인처럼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이 매매하고 있는데 모자이크 없이 정보가 궁금하다고 하시면 문자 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요. 제 이 개인 번호로 문자가 많이 오기 때문에 바로 답장이 없으셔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문자 다 드립니다. 간혹 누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도 문자 주시면 그만큼 빨리 받아볼 수 있겠죠. 자, 확인하는 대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은 선착순이기는 해도 구독자님들이 문자 보내주신 게 감사해서 웬만하면 수급이 꼬이지 않는 이상 다 공유해드리고는 있는데, 간혹 너무 많은 문자가 올 때가 있어요. 그때는 수급이 꼬일 것 같으면 다음 후속 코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달라 말씀드린 적도 있습니다. 나 그리고 매매할 때 다 음봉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시황 브리핑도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 하시라 말씀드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루에 한두 코인은 올라가니까 단타 드릴 때도 있고 짧게 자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매를 해보니까요, 전업으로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 매집 코인 같이 들어가서 크게 크게 먹는 게 마음도 편하고 하기도 쉽고 수익이 났을 때 시드머니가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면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저희는 투자자님들, 구독자님들 손실이 안타깝고 같이 벌어서 같이 윈윈하고 싶기 때문에 공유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 모든 정보들이, 이 모든 수익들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 금전 요구, 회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위 번호로요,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돈 벌 기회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지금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이렇게 적었던 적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거의 없었습니다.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뭐냐, 쉬어가는 단계고요. 동시에 응축의 단계입니다. 잔뜩 웅크린 개구리가 멀리 뛸 수 있듯이요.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고래들이 이 시기를 통해 코인들을 줍줍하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변동성과 유동성이 현저히 낮아진 시기인데 이 시기에 우리가 기회를 잘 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회에 우리는 어떤 코인을 어떻게 매매해야 할까요? 매집 중인 코인들입니다. 매매 중인 코인들이에요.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 매집 중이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같이 매매에 동참하고 싶은 분들은 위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매매하는 코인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남겨주세요. 자, 인생의 기회는 몇 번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어떤 분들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란 생각도 들고요. 계좌를 보면 마음이 아프고 내가 이 손실을 감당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과 고민들을 하면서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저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 과정의 끝에 놀라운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있으시기를 저는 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에게 문자 주셔서 도움 받으세요. 도움 받고 수익 나는 그런 멋진 일들이 여러분들 매매에, 여러분들 계좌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이 시기에 저희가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우리가 과감하게 무언가를 시작할 때에는 무언가를 과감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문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으로 저희가 지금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과 매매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늦고 마감하면 후속 코인 발굴해낼 때까지 기다려야 하시니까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 정보 받고 소액으로 사봤는데 수익이 났다, 그럼 그때 본격적으로 따라 하시면 되시고, 아, 단톡방 만들어지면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또 같이 매매해 나가면 됩니다. 예, 서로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자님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소식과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